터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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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트려. 터트려. 이 새끼 엠 사구. 터트려요. 조금만 더. 터트리면 돼. 나이스. 엠 사구.
와, 안 보여, 안 보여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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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둘, 위에 둘, 형님.
아, 나 쏘지마, 이 새끼야. 어, 숨어, 숨어. 아, 수류탄. 제기랄. 나이스. 자리 좋아. 살리세요, 용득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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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이스.
기절했어? 살릴 수 있겠다. 내가 나오는지 볼게.
어, 자, 기절했어.
아직, 아직 못 나가고 있어. 쟤 살리려고 못 나오나 봐.
대박. 이걸 살린다고. 나 꽤 다 깨졌네. 감사합니다.
조심, 조심.
아, 수류탄.
어, 나왔다, 나왔다. 또 돌아갔다, 돌아갔어. 건물 뒤로 돌아갔어, 돌아갔어. 어, 건물 뒤로 돌아갔어, 형님.
자기장 오, 사, 삼. 연막 뿌릴까요, 이걸로? 안 뿌려도 되겠지?
우리 상관없어, 근데. 우리 위치가 좋아요.
나 여기 있을게, 일단. 아, 너무 무서워.
어, 어, 집 뒤에, 집 뒤에. 나무 뒤에 우리 본다, 우리 본다. 형님 봐요, 형님 봐요. 아니, 아니, 아니. 거기, 어, 거기서. 아, 큰일 났다. 이 층 집에도 있고, 이 층 집에 있고, 그 앞에, 이 앞에 한 개 있고.